성가 배우기 시간입니다. 오늘 배우실 성가는 성가 사백구십이 장 주님만 따르리입니다. 카테고리 고백과 확신에 수록되어 있습니다. 가사를 쓰신 보나르 목사는 에딘버러 대학을 졸업한 후 천팔백삼십팔 년 목사 안수를 받고 켈소의 북교구 목사가 되었습니다. 켈소에서 약 이십팔 년간 목회를 하고 다시 에딘버러로 옮겨 여생을 거기서 목회하셨습니다. 보나르는 약 육백 편을 작사하였습니다. 곡조 입스턴, 영국 버킹햄셔의 와이콤베 지구에 있는 마을과 시민교구입니다. 스토켄 처치에서 남쪽으로 약 이 마일 떨어진 옥스퍼드셔의 국경에 있는 칠턴 힐즈에 위치해 있습니다. 작사가 마리아는 옥스퍼드 대학교 음악 교수입니다. 목 갖춘 마디로 시작하는 라장조의 곡으로 화성 진행이 단순합니다. 첫째 단 마지막에 팔 분 음표는 하행하며 노래를 지속하고 둘째 단 마지막에 팔 분 음표는 역시 하행하며 으뜸음으로 복귀하여 안정감을 줍니다. 육 절까지 가사 중에서 사 절까지 불러보시겠습니다.
주님만 따르리 캄캄할지라도 내 손을 붙드사 이끌어 주소서. 가는 길 험해도 멈추지 않으리. 저 언덕 높아도 힘내어 오르리. 내 진정 찾는 곳 주님의 그 나라 가는 길 주님이 여셨네. 내 마실 쓴 잔을 주께서 드셨네. 나 이제 행할 일 가르쳐 주소서.